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칠십팔 년 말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결실을 맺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빛을 발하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중받는 기운이 흘러들어옵니다. 특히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상승하면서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따뜻한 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냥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평소 돈이 들어와도 금방 나가버리거나 건강이 좋아졌다가도 다시 무너지는 경험을 하셨다면 이번 달은 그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을 지키는 방법과 건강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지혜, 그리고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만드는 실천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요즘 가장 고민되는 부분을 나눠주시면 함께 지혜를 모아보겠습니다. 먼저 칠십팔 년생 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면서 동시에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달입니다. 겨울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이 시기는 고요함 속에서 내면을 돌아보고 그동안 쌓아온 것들을 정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빠른 기운을 잠시 멈추고 차분하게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라는 신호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모든 것을 품어주는 성질이 있어서 말띠의 뜨거운 열정에 균형을 맞춰주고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는 여유를 선물합니다. 칠십팔 년생 말띠는 올해 내내 많은 변화와 도전을 겪으셨을 텐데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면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크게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면적으로 깊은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끼게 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을 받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마음의 교류가 많아지면서 정서적으로 풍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넘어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충전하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금전적으로도 안정된 흐름이 형성되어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오거나 오래된 문제가 해결되면서 경제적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를 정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있었던 일들을 천천히 돌아보면서 힘들었던 순간에도 배움이 있었음을 인정하고 좋았던 일들에는 깊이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러한 마음가짐은 새해를 맞이하는 준비이자 내면의 평화를 더욱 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도 중요합니다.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내년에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동안 소홀했던 분들께 안부를 전하거나 작은 마음을 나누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래 기다렸던 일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되거나 누군가로부터 감동적인 인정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와 피로했던 몸과 마음이 회복되면서 활력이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중순 이후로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오랜만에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이나 초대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 같으면 바빠서 거절했을 만한 모임이나 약속이 뜻밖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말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만남들이 내년에 큰 인연이나 기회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직관적으로 끌리는 일이나 장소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따라가 보세요. 그 안에 숨겨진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정리하려는 마음입니다. 연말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끝내야 한다는 부담을 갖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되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건강을 지켜주고 편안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겨울의 중심에 들어선 이 시기는 밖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안으로 채우고 정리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칠십팔 년생 말띠에게는 한 해를 정리하며 내면의 힘을 단단히 다지고 새로운 씨앗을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전환의 시기가 펼쳐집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이 강한 띠이지만 이번 십이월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빠른 발걸음에 쉼표를 찍어주며 내면을 돌아보게 하는 귀한 시간을 선물합니다. 마치 달리던 말이 맑은 샘물가에서 잠시 숨을 고르듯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차분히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번 달 가장 큰 축복은 사람을 통해 얻는 귀인의 도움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가깝게 지냈던 분이 아니라 잠시 스쳐 지나갔던 인연이나 새롭게 만나게 되는 누군가가 중요한 정보나 조언을 건네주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나이가 지긋한 어르신이나 경험이 풍부한 분과의 대화 속에서 마음의 위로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이 담긴 귀한 말씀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조언을 넘어서 내년을 준비하는 중요한 방향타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달 꼭 실천해야 할 일은 지나온 한 해를 차분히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바쁘게 지나온 시간 속에서 놓쳤던 작은 고마움들을 되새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묵은 물건을 정리하는 일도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는 중요한 준비가 됩니다. 오래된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듯 마음과 공간을 비워내는 일이 내년의 풍요를 준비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십이월에 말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경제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작은 기쁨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거나 잊고 있던 소득이 생기거나 누군가의 선물이나 호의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풀리거나 더 깊은 이해가 생기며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특히 연말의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함께 나누는 시간이 큰 행복으로 다가오며 그 속에서 내년을 향한 희망이 싹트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제안이나 우연처럼 다가오는 모임의 초대입니다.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자리에서 만난 인연이 내년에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몸과 마음이 지쳐서 작은 일에도 예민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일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면 오히려 내면의 힘이 더 단단해지고 새해를 맞이할 준비가 완성됩니다. 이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면으로 가라앉는 에너지가 차분하게 정리되고 응축되는 때이지요. 말띠는 본래 앞으로 나아가는 활동적인 기운을 지녔는데 이번 달은 그 기운이 밖으로 흩어지지 않고 안으로 모이면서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생깁니다. 마치 겨울 강물이 표면은 고요하지만 깊은 곳에서 큰 흐름을 품고 있듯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실속 있는 재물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특히 칠십팔 년생 말띠는 올해 흙의 기운과 함께 태어나 물과 만나면 흙이 물을 담아내듯 재물을 품는 그릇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품어왔던 계획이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애써왔던 일들이 십이월 들어서면서 조용히 인정받고 그에 따른 금전적 보상이나 새로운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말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품을 지녔기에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이번 달 사람들의 입을 통해 전해지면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제안이 들어오거나 믿을 만한 정보가 귀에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출을 줄이고 차분히 모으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소비가 늘어나기 쉬운 시기이지만 말띠에게는 절제가 곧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함부로 쓰면 새어나가기 쉽지만 그릇에 잘 담아두면 오히려 더 많이 채워지는 구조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눔과 배려의 마음을 조금씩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새해로 이어지는 인연의 다리를 놓아주고 그 인연이 결국 재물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으로부터 뜻밖의 소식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이 다시 연결되면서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기회는 당장 큰 돈으로 보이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입원이 되거나 신뢰할 수 있는 협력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가족과 관련된 부분에서 예상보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고 그것이 마음의 안정과 함께 재정적인 여유를 가져다주는 계기가 됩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손을 내밀어 연락을 해오거나 함께하자는 제안을 해올 때입니다. 말띠는 평소 겸손한 성품 때문에 자신을 먼저 내세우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십이월에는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그럴 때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연말 정산이나 세금 환급, 오래된 금융상품의 망의 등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신호가 있다면 그것이 곧 새해를 준비하는 씨앗이 되니 꼼꼼히 챙기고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서두르는 태도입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채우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쉬운데 그럴수록 차분하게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물의 기운은 급하게 흐르면 넘치고 천천히 흐르면 깊어지는 법입니다.
또한 불필요한 약속이나 모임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지 않도록 주의하고 진짜 중요한 사람과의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십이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시기로 물의 기운이 깊게 스며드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내면의 힘이 응축되고 모이는 시기이기에 말띠에게는 숨겨진 재물운이 천천히 드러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말띠는 원래 밝고 활동적인 에너지를 지녔지만 이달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활력에 깊이를 더해주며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기회를 조용히 끌어당기는 힘을 줍니다. 마치 눈 쌓인 산속에 온기가 감춰져 있듯 말띠의 내면에 쌓인 노력과 정성이 이제는 조용히 결실을 맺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예상치 못한 형태로 보상을 받게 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은 기쁨들이 여러 번 찾아오며 평소 관심 없던 곳에서 의외의 수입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말띠가 지닌 성실함과 진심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전해졌기 때문이며 그 신뢰가 이제는 물질적 형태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을 통해 좋은 정보를 듣거나 새로운 기회를 소개받을 가능성이 높아 관계 속에서 복이 함께 흘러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직감을 믿고 작은 변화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말띠는 평소 빠른 판단력을 지녔지만 이번 달만큼은 조금 천천히 생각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느낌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결정을 할 때 주변의 조언도 좋지만 본인의 내면 목소리에 더 집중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주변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바쁘게 앞만 보고 달려왔다면 이제는 옆을 보고 뒤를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재물이 들어오거나 오래전 잊고 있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특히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주거나 잊고 있던 금전적 거래가 뒤늦게 정리되며 마음이 홀가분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보이며 몸과 마음이 함께 안정되는 시기이기에 내면의 평화가 곧 외부의 좋은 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이 건네는 작은 제안이나 우연처럼 들려오는 이야기 속에 담긴 기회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가 전하는 말 속에 금전적 기회나 새로운 시작의 실마리가 숨어 있으니 가볍게 흘려듣지 말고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와 다른 길을 걷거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했을 때 느껴지는 편안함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신호가 될 수 있으니 몸과 마음이 이끄는 곳을 믿고 따라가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며 천천히 나아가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좋은 기회가 많이 보이더라도 한꺼번에 모든 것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낸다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내면의 에너지를 채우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다음 기회를 더 잘 잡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한 해의 마지막 달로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안으로 차분히 정리하고 쌓아가는 에너지가 강하게 흐릅니다. 특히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지닌 띠로 활발하고 역동적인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지나친 에너지 소모를 자연스럽게 가라앉히고 몸과 마음을 차분히 돌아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말띠에게 이 시기는 무리한 활동보다 안정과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시간입니다. 이달 건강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몸이 스스로 쉼을 요구하고 그 신호를 받아들이기 쉬운 환경이 조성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바쁘게 움직이던 말띠도 이번 달만큼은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추게 되고 그 과정에서 누적된 피로가 풀리며 내년을 준비하는 건강한 토대가 마련됩니다. 특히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잠을 통해 회복되는 기운이 평소보다 강해지는 시기이니 충분한 휴식이 곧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몸을 차갑지 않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만 그 물이 차가우면 오히려 기운을 빼앗김으로 따뜻하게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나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고 발을 따뜻하게 하는 족욕이나 가벼운 온찜질을 병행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면역력도 함께 높아집니다. 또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몸을 깨우는 활동이 정체된 기운을 흐르게 하고 마음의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신경 쓰이던 몸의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가벼워지거나 해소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소화기능이나 수면 리듬처럼 일상에서 은근히 신경 쓰였던 부분들이 이달 들어 안정을 찾으며 건강에 대한 자신감도 함께 회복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말띠의 건강을 챙겨주거나 좋은 정보를 전해주는 일도 생기는데 그 관심이 실제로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피로 신호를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즉시 쉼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그냥 넘겼을 가벼운 피곤함도 이번 달만큼은 조금 더 빨리 반응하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신호를 존중하는 만큼 몸은 빠르게 회복하며 다가올 새해를 건강하게 맞이할 준비가 완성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건강 관련 제안을 할 때 그 말을 귀담아 듣고 실천하는 것이 예상치 못한 건강 개선으로 이어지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식이나 야식처럼 소화기에 부담을 주는 식습관입니다. 연말이라 모임이 많아지고 음식을 대하는 기회가 늘어나지만 이 시기 소화 기능은 평소보다 예민하므로 적당량을 천천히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또한 찬 음식이나 찬 바람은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니 따뜻하게 입고 따뜻하게 먹는 것을 우선하세요. 이 모든 것들이 작은 실천처럼 보여도 건강의 뿌리를 깊게 만들어 내년 한 해 내내 든든한 바탕이 되어줍니다.